Excuse me, can I buy ticket to Batumi? Yep. One ticket. Here. Ten lari? Oh, one second. No, just five lari. Yeah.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새로운 옷이랑 <coughs> 요 비니를 사가지고 어, 개봉을 했습니다. 어, 저는 지금 바투미로 가기 위한 티켓을 현장에서 샀고요. 어, 인터넷에서도 할 수 있는데 카드가 자꾸 취소가 돼서 어, 그냥 현장으로 조금 일찍 와서 어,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사십 라리고 어, 인터넷으로 구매할 수 있으시면 무조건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니는 오천 원 주고 샀고 이 후드티는 이만, 이만 오천 원 정도? 예, 그 정도 주고 구매했습니다. <laughs> 마음에, 마음에 들어요. 케밥이랑 감자튀김 시켰어요. 케밥이 엄청 큽니다. 제 얼굴보다 커요. 음, 개맛있다 이거. 와. 케밥은 최고 작은 사이즈, small 사이즈인데 요건 십 리라예요. 십 리라. 아, 십 라리. 한 오천 원 정도 하는 거고, 감자튀김은 오 라리입니다. 오 라리. 한 이천오백 원 정도. 여기 조지아가 고수를 엄청 넣어줘요. 그래서 저는 고수 빼달라고 했어요. Thank you. 네, 자리에 앉았습니다. 앞에 모니터도 있고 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바투미에서 뵙겠습니다. 아침에. 아, 바투미에 도착했습니다. 어, 바닷가라 그런지 조금 어, 아침이라 쌀쌀합니다. 다행히도 제가 묵은 호스텔이 이 버스에서 내리는 곳에서 얼마 멀지 않아서 가서 그냥 로비에서 좀 시간을 때우려고 합니다. 아, 야간 버스 타면은 이게, 이게 문제. 이게 아침에 도착하면은 뭐 어떻게 어디 갈 수가 없어요. 그래도 일, 일 박 숙소 값을 아껴서 다행이지. 어, 너무 푹 잘 잤고, 어, 제가 여기 바투미에 그 호스텔을 예약을 했어요. 그 오늘 아침에 일곱 시쯤에 도착했는데, 어, 한 아홉 시쯤에 바로 얼리 체크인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숙소 들어왔고, 호스텔 내부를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건데, 오른쪽이 제 방이고, 이렇게 싱글 베드 하나랑 이렇게 이 층 베드 두 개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 여기서 잠을 자고, 어, 그 제가 문 닫아주고, 제가 트빌리시에서 그 한국인 분을 만났는데, 어, 그분이랑 우연찮게 일정이 같아서, 어, 그분이 먼저 이 바투미에 와 있고, 그래서, 어, 같이 이 호스텔에, 어, 묵습니다. 저 자고 있는 사이에 나간 것 같고, 저도 이 바투미 시내를 한번 지금부터, 어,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숙소 뒤에가 그 유러피안 그 광장이라고, 어, 좀 꽤 큰 광장이에요. 그래서 쭉 보면은, 예, 뭐 이런 건물도 있고, 어, 도시 자체가, 어, 유럽 느낌이 엄청 잘 납니다. 여기가 또 그 한국으로 따지자면 약간 부산 같은 그런 그 해안 도시인데, 뭐 신시가지, 구시가지 이렇게 잘 돼 있어서, 예, 좀 유럽 느낌이 되게 잘 납니다. 네, 광장 중, 중심부고, 광장 주변으로 네, 요 앞에 보이는 게 카지노예요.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거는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메데아라는 그런 사람의 동상입니다. 어, 숙소 위치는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뭐 맥도날드도 있고 케이에프씨도 있고, 그다음에 그 유럽의 그 펍 같은 그런 데도 되게 많아요, 여기. 네, 저는 일단 해안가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날씨도 뭐 트빌리시나 그 카즈베기보다 엄청 춥지도 않아요. 저 지금 후드티 하나 입고 있는데 날씨가 그렇게 춥지도 않아요.
어, 여기는 뭐 극장이나 이런 그 공연을 하는 그런 홀 같은 그런 데예요. 이게 제가 지금 조금 돌아다녀 본 결과 좀 고층 빌딩들도 앞에 굉장히 많은데 그 올드한 그런 유럽 느낌도 조금씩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어, 바투미 굉장히 좋습니다. 아, 제가 원래는 그 메스티아를 가려고 했는데 어, view가 좀 카즈벡이랑 지금 겨울 시즌에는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그 메스티아는 포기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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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진짜 너무 좋다. 역시 날씨 요정. 뭔가 마카오에 있을 법한 그런 호텔입니다. 말 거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이건 달팽인지 골뱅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많이 뜨더라고요, 바투미 치니까. 이게 문어라는데 어, 그냥, 그냥 쉼터? <laughs> 쉼터 같은 느낌이에요. 이 뒤에 보이는 하늘 색깔 건물은 어, 대학교랍니다. 어, 되게 크기가 작고 어, 실제로 지금 안에서 수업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이 바투미를 좀 본 결과 확실히 그 휴양 도시? 예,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해요. 이런 공원이나 이런 산책로가 되게 잘 되어 있고, 그다음에 주변에 호텔들도 굉장히 많아서 가족 단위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런데. 지금 해변으로 가고 있는데 대부분이 이런 자갈입니다, 자갈. 백사장이 아니고. 돌들이 되게 이뻐요. 물수, 물수제비 되게 잘 되겠다, 물수제비. 앞에 보이는 바다가 흑해입니다, 흑해.
어, 물 색깔이 되게 깨끗해요. 오, 지금 비시즌이라서 그런지 바다도 되게 깨끗해요. 뭐 쓰레기나 이런 게, 씨 깜짝이야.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 굉장히 보존이 잘 돼 있어요. 괜찮아? 어, 수영 되게 잘합니다, 수영. <laughs>
Ваня,
야, 너 그거 못 좋아. 그냥 와. 어, 불안불안해 보인다. 와, 체력 좋네 그래도. 어, 잘합니다 수영 진짜. 한번 털어줘. 털어. 털어. 아, 털어 털어. 야, 나한테 털지 마, 엄마. 어, 그리고 제가 찾아보다가 이 흑해 지금 저쪽으로, 어, 제가 보는 정면으로 지금 우크라이나랑 러시아가 전쟁 중인 그 크림반도예요. 뭐 거리는 조금 되지만 저기 앞에서 지금 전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마음이 좀, 어, 씁쓸하긴 합니다. 안녕, 전쟁이 끝나서, 예, 서로 좋게 좋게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안 사실인데 그 조지아랑 러시아랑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해요. 그 러시아 사람들은 조지아로 이렇게 이동이 편리한데 조지아 사람들은 그 러시아로 이동이 되게 힘들다고 해요. 저도 정확한 이유는 모르는데 그 관계가 안 좋은 나라들이 이 주변에 좀 많습니다. 아유, 끌려가시네. <laughs> 전망대 같은 건데 한번 가격을 알아봤어요. 오만 원 돈이 넘어버려서 그냥 과감하게 포기했습니다. 지금 제가 긴축 재정 안에 어, <laughs> 들어가 있어서 지금 좀 아끼면서 어, 살아야 해서. 어, 관람차도 있고 공원 크기가 꽤 커요. 어, 관람차인데 문이 없는 관람차. 어휴, 무섭겠다. 어, 제가 이게 궁금해서 왔는데 이게 시간 좀 지나다 보면은 이렇게 겹쳐 보이는 식으로 보인다고 해서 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모습을 기억하고 어느 순간 이렇게 어, 합체하였습니다. 어, 뽀뽀하네. 어, 지나, 어, 지나가네? 어, 연기, 관통하는 거구나. 헐. 어, 관통을 합니다. 관통. 설계가 이렇게 돼 있구나. 어, 관통해서 서로 갈 길 갑니다. 뭔가 관통은 예상은 못했는데 관통해서 깜짝 놀랐어요. 바투미 여행으로는 일 박 이 일이 어, 가장 적당한 것 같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투미를 왜 찾냐면 이 바투미가 터키랑 굉장히 가까워요. 바로 앞에 국경이라서 여기서 이제 트라브존으로 많이 넘어갑니다. 가서 이제 거기서 카파도키아나 이스탄불로 넘어가고, 예, 저는 카파도키아를 가려고 여기 바투미를 찾았고, 이제 내일 어, 저녁쯤에 이제 트라브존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어, 일 박 이 일에 그냥 딱 돌 수 있는 어, 그런 도시인 것 같아요. 볼 것도 많고. 어, 확실히 유럽 오니까 그런 과일이나 이제 고기 어, 굉장히 굉장히까지는 아닌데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녁에는 감자를 좀 사서 어, 감자전을 한번 해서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laughs> 어, 해변에서 지금 맥주 한 잔 때리러 나왔어요. 아, 지금 그 같은 방 쓰는 그 트빌리시에서 우연히 만난 그 동생을 만나는데 어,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철이 형 또 쇼츠로 딱 카타르 봤는데 만나가지고
<laughs> 예. 아, 우연치 않게 그 구독자더라고요. <laughs> 저 유튜브 구독자여서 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같이 아마 터키 조금 중반까지 어, 같이 여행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은 같이 맥주 한잔 하러 나왔습니다.